다가가면서 있을 거니까요. 그쵸. 뭔가 대답을 호응하는 것 같았죠? 네. 있을 거니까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서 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나중에 집에 가서 엄마 아버지랑 아니면 뭐 형이나 뭐 다 같이 뭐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새벽기도 매일매일 매일은 아니고 매주마다 가고 있거든요. 진짜 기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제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기도. 자, 저 마이데이라는 좋은 팬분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진짜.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그래도 불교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여러 가지 종교가 계실 거지만 그래도 예, 무슨 마음인지는 알죠? 예. 여러분 항상 평안하면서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오늘로서 이제 2주차 공연의 또 둘째 날, 네, 마지막, 정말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진짜 근데 시간이 너무 빨라요. 정말 저도 너무너무 빠르고, 어쨌든 오늘도 처음부터 또 지금까지 계속해서 정말 너무나도 놀라운 이 에너지와 이 좋은 기운을 계속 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마이데이 분들, 예비 마이데이 분들 계시겠지만 어쨌든 살아가는 동안에 아프지 말고, 아프더라도 덜 아프고 덜 힘들고 덜 어렵지 않았, 아, 덜 안 어려웠으면, 덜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덜 어려웠으면 좋겠어요.
덜 어려웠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제 마음 뭔지 아시죠? 말을 잘 못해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형보다 더 제가 더 못해요. 아, 방금 말 잘했어요.
아니에요.
그래도.
맞아요, 잘했어.
<laughs>
어쨌든 그냥 행복만 하셨으면 좋겠고, Forever Young 투어의 이 여정에 함께 이렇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또 덕분에 진짜 잊지 못할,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계속 기억하고 싶은데 죽을 때까지도 기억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공연할 때 이 순간들을 다 온전히 느끼고 싶었어가지고 그랬는데 마이데이 분들 다 아프지 말고 오늘 돌아가는 길에도 조심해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Forever Young 피날레 콘서트 2주차의 두 번째 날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요. 아쉬울 수 있죠. 하지만 저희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뭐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뭐 그게 콘텐츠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떤 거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또 빠른 시일 내로 돌아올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아쉬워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해드리면서 오늘도 아무튼 진짜 좌우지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맨날 그런 것 같아요. 매번 저희가 공연을 하면서 진짜 매번 하는 얘기가 있잖아. 너네한테 그 에너지를 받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받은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가고 그리고 너네한테 돌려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한다라고 늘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정말입니다. 진짜로 이게 그 너네도 지금 이제 360도라서 좀 보이잖아. 이렇게 사랑받는데 그럼 그 에너지 안 받겠어? <laughs> 에너지 다 받지. 에너지 엄청 받는데. 그리고 너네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공연하면서 에너지 주면 에너지 다 받잖아. 아니야? 안 받아? 그러니까 다 받잖아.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진짜 이 사랑이라는 감정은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도 하는데 그 눈에 보일 때도 있는 것 같아. 더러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너네 눈빛을 보고 있거나 아니면 너네 웃음소리 듣고 있거나 뭔가 우리 애들 뭐 이렇게 얼굴 쳐다보거나 하는 시점이면 뭐 늘 그게 뭔가 진짜 눈으로서 보여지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너네는 우리한테 사랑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너네한테 사랑을 많이 주잖아? 아니야? <laughs> 뭔가 강요하는 것 같네. 네, 안 삽니다. 네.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진짜 우리 앞으로도 뭔가 이렇게 사랑을 주고받는 게 되게 자연스럽고 그리고 뭐 아깝지 않을 만큼 쏟아 부을 수 있을 정도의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그러려고 정말 노력 많이 할 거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노력해줘야 돼요. 어떤 노력이냐? 그때까지 건강해야죠. 건강해야 우리 콘서트 와서 또 같이 우리랑 같이 뭐 주고받고 할 거 아니야. 그치? 다들 건강하려면 잘 자고 잘 먹고 잘 하고 뭐 잘 뭐 해야 돼요. 아무튼 뭔지 알죠? <laughs> 스트레스 잘 해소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종국에는 진짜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어떤 식으로 전달이 될지 어떻게 어떤 말이 어떤 표현이 여러분들에게 닿을지 몰라서 저는 매번 이 얘기를 조금 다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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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부디 행복해져 주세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함을 느끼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행복해져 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힘든 일이 많겠죠. 하지만 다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뭐 약간 뭔가 좀 설교같이 됐는데 미안합니다. <laughs> 뭐 오늘 아무튼 여러분들과 놀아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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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사진을 어떻게 같이 찍어볼까요? 도훈아, 내려와.
내려오이라.
그러면 저희가 여길로 오면 되겠습니다.
트랜스포머.
우리 데이식스 멤버들 일로 오세요.
네.
일로 오세요.
아, 괜찮아요. 원필 씨 여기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네.
누가 지켜주는, 누가 누구를 지키는 거예요? 서로 귀에 손대고 있으면 어떡해요?
오케이, 그러면 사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우리 처음에는 슬로건을 들고 한번 찍어볼게요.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다음에는 이쁜 얼굴 보여주시거나 혹은 뭐 다른 슬로건 있으면 다른 슬로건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찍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마이크 안 대고 그냥 오케이 했는데.
아.
<laughs> 네, 오케이, 돌려주세요. 안녕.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